0도씨에서 저항이 10옴입니다. 온도계수 알파 값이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온도가 높아졌을 때, 자, 저항에 있어서요. 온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 해당 전선의 저항은 약간 높아집니다. 그걸 어떻게 구했습니까? 라트라는 공식을 이용해서 구했죠. 라트라는 공식을 이용할 겁니다. 즉 R2는요. R1 곱하기 1 플러스 알파 델타 T가 되겠습니다. 라트. 요 라트 요 공식 하나 암기해 주세요. 라트, 라트, 라트. 자, 그러면은요, 처음 저항 10 대입해 주시고 1 플러스 온도 계수는 무조건 주어집니다. 문제에서 0.0043 곱하기 델타 T는 온도 차이입니다. 처음에 0도씨였다가 30도씨로 온도가 높아졌네요. 따라서 30-0 온도 차이를 대입을 해주시면 최종적으로 11.3옴이 되겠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 이 전선에 있어서, 해당 전선에 있어서 0도씨일 때 10옴이었는데 온도가 높아졌습니다. 30도씨가 되었을 때는 11.3도씨, 온도가 좀 저항값이 마찬가지로 조금 높아지죠. 그걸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온도가 높아지면 저항값은 약간 상승한다. 그걸 구할 수 있는 공식이 라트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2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26번 문제는요, 합성 저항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인데 처음 요 회로도를 보면은 약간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회로도와 등가로 만들 수가 있는 요 꼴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었죠? Wheatstone bridge였죠. 즉, 자, 잘 살펴보면 이 점을 기준으로 요 5옴이 연결되어 있죠. 5옴이 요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이 점을 기준으로 10옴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10옴. 그리고 요 점을 기준으로 B가 이쪽, A가 이쪽. 이 점을 기준으로 마찬가지로 10옴이 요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이 점을 기준으로 A에서 들어오는 부분과 같이 5옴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럼 5옴, 5옴, 15옴, 10옴 아닙니까? 그죠? 자, 이때 요 점을 기준으로 10옴이 중간을 가로지어서 연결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마름모꼴, 무슨 꼴이다? Wheatstone bridge다. Wheatstone bridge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자, 대각선의 곱이 5 곱하기 10, 50이고요. 5 곱하기 10, 50이네요. 대각선의 곱이 동일하며 이 중간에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라는 게 바로 휘스톤 브릿지 아닙니까? 대각선의 곱이 동일하며 중간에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 회로를 또 우리가 이런 식으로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A로부터 들어와서 이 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첫 번째 5옴, 두 번째 15옴. 밑으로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5옴, 두 번째 15옴. 자, 그러면 5옴과 15옴, 5옴과 15옴 둘을 합쳐보세요. 15옴이라고 쓸 수 있지 않습니까? 15옴이고요. 마찬가지로 둘을 합쳐주시면 15옴이 되겠습니다. 15옴. 자, 그러면 15옴과 15옴이 병렬로, 동일한 저항값이 병렬로 여러 개 연결이 되어 있을 때는 그 개수를 나눠주시면 되겠죠. 따라서 최종적으로 7.5옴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 혹은요, 이렇게 개수로 나눠주셔도 되고요. R1 플러스 R2분의 R1 곱하기 R2로서 15 플러스 15분의 15 곱하기 15 요렇게도 계산 두들겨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방법으로 풀던 이 방법으로 풀던 좀 더 편한 것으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